김동식의 라디오 칼럼 살며 생각하며. 안녕하십니까, 김동식입니다. 오늘은 현재 우리가 이곳에서 살고 있는 생활 형태와 한국에서의 생활 형태가 다르므로 그에 따른 현상들을 살펴보려 합니다. 대개의 경우 일단 이곳으로 이주하면 우선 생활을 꾸려갈 비즈니스를 갖게 되죠. 그 비즈니스가 grocery든 세탁소이든 주유소이든 어떻든 간에 거의 부부가 함께 그 가게에 매달리게 되죠. 경우에 따라서는 온 가족이 달려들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함께 출근하여 함께 퇴근하는 것이죠. 이것부터 한국에서와는 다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남편은 직장을 갖거나 사업을 하는 대신에 부인은 가정주부로 가정을 지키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퇴근해 돌아올 때까지 주부는 집에서 집안일을 돌보는 그런 생활 형태란 말이죠. 그런데 이곳에 와서는 대체로 개인 비즈니스를 부부가 함께 운영하므로 결국 스물네 시간을 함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늘 함께 있고 싶어하는 분들에겐 더없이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같은 공간에서 같은 일을 오랜 시간 함께 하다 보면 사소한 일에도 의견이 다를 때도 있고 말다툼을 하게 되는 경우도 없지 않을 것입니다. 전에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면을 서로에게서 발견하고 속으로 저기 놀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아, 훈이 아빠에게 저런 면도 있었구나 라든지 우리 훈이 엄마가 한국에서는 아주 평범한 가정주부인 줄로만 알았는데 지금 보니 아주 활동적이고 장사 수완도 대단하군 하는 전엔 보지 못했던 새삼스런 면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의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서로의 견해가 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에 서로가 서로의 자존심을 상하지 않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어느 쪽이든 사업 운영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해결되어야 하겠죠. 그런데요, 남편의 판단이 언제나 옳은 것만은 아닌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두 사람의 감정이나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고 가정의 문제도 아니란 말이죠. 어디까지나 비즈니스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지 않을까요?
난 이렇게 하면 손쉽고 간편하다는 생각만 했던가 보. 역시 당신의 판단이 옳구려. 당신 생각대로 합시다. 라고 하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이럴 때 그래도 내가 남자이고 사회 경험도 더 많을 뿐더러 나는 가장인데 라고 생각하면 문제 해결보다는 더 복잡해지기 쉽다는 것이죠. 문제의 핵심은 남자나 가장의 자존심을 내세울 일이 아니고 비즈니스를 어떻게 운영하는가의 문제입니다. 바로 이런 점이 어쩜 미국적 생활 형태라고도 할 수 있겠죠. 사실 한국에서는 여자는 남자의 의도대로 따르며 무슨 일에든 여자가 나서지 않고 남자가 나서서 해결하는 것이 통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활 형태가 달라짐에 따라 그에 맞게 우리도 서서히 바뀐다는 것입니다. 몇 년을 그렇게 지나다 보면 나 자신이 벌써 변해 있는 모습을 보며 혼자서 씩 웃을 때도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김동식이었습니다.